우리가 국회의원을 보면서 이렇게 창피했던 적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민주당 호소인, 민주당에 너무 가고 싶다라고 정말 온몸으로 외치고 있는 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무소속 최혁진 의원입니다. 이번에는요, 나경원 의원과 관련해서요, 있지도 않은 언니 얘기를 계속하면서 말도 안 되는 정말 궤변을 쏟아냅니다. 이에 대해서 나경원 의원의 남편인 김재호 법원장 거듭 나경원 의원에게는 언니가 없다, 없다. 이걸 무려 5번이나 반복해서 얘기를 했는데도 이 언니가 얘기했다라는 그 발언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최혁진 의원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법사위 국감에서요, 나경원 의원의 언니가 김건희의 모친 최은순 씨 내연남인 김충식 씨에게 새로운 내연녀를 소개해줬다는 의혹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에 대해서 이 남편인 김재호 춘천지방법원장은요, 나경원은 언니가 없다라는 답변을 5차례나 반복합니다. 자, 그런데도 본인의 얘기를 끊지 않는 거죠. 저는요, 이 다 떠나서요, 언니가 있고 없고 이것도 떠나봅시다. 도대체 이 김충식이라는 사람에게 새로운 내연녀를 소개해줬다라는 이 내용이요, 국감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도대체 우리 국민이 왜 이런 내용을, 이 얘기를 들어야 하는 겁니까? 이게 도대체 우리나라 국민과 무슨 상관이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수준 낮은 질문을 하는데 추미애 법사위원장 왜 제지를 안 합니까? 본인이 제일 잘하는 게 발언권 중지, 발언 저지 아닙니까? 대체 왜 우리 국민들이요, 혈세 낭비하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말 수준 이하의 정말 자격도 없는 사람이 국회의원의 배지를 달 수 있게 해준 사람 누굽니까? 민주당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밀어붙이면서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될 수 있게끔 길 열어준 사람 민주당 아닙니까?